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K5 DL3 차량입니다. 순정 ambient 옵션이 있는 차량이고요. 순정 ambient 연동해가지고 도어 trim 4개, 대시보드 3군데, 기어 다이얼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K5 차량은 이렇게 이제 아크릴을 틈 사이에 매립해서 시공을 합니다. 보통 이제 대시보드 라인은 저희가 이렇게 길게 이어드리는데 차주분께서 하나, 둘, 그리고 여기 가운데 이렇게 시공을 요청하셔가지고 좀 나눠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색깔 한번 바꿔볼게요. 기어 다이얼은 아크릴을 사용했기 때문에 이렇게 빛이 아주 깔끔하게 점등이 됩니다. 색깔 다시 바꿔볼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 안녕.